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드디어 일요일 미션까지 완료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선수를 또 받아봐야겠죠. 토큰 두 개를 더 받아서 여섯 개가 됐고요. 이제 다음 주에는 거래불가 필포든과 그리고 거래불가 벨링엄 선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선수가 뜨는 건데 이게 전광판은 일단 안 나올 거예요. 전 다 알고 있기 때문에. 그쵸? 네, 백이십팔 떴고 클래식 들어가서 이제 진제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백삼십 나이스. 열두 개까지 다 완료하시면은 이제 벨링엄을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교환을 한번 돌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뭐 수수료 빼고 이것저것 다 빼면은 비슷하게 나왔죠. 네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